아, 저희 지금 터널을 하나 지나왔는데 경찰한테 걸렸어. 터널을 지나면 안 된대.
정말 평화로웠던 하루의 시작. 저희는 드디어 오토바이 렌트를 했는데요. 앞으로 일어날 일은 꿈에도 몰랐죠.
저희 지금 2차 PCR 테스트 받으러 가고 있는데, 아, 시원하다.
이때가 정말 좋았었죠. 푸켓을 거의 한 바퀴 돌면서 보니까 가파른 오르막과 내리막이 정말 많더라고요.
드디어 방콕 와서 처음 바다를 보는군요.
내가 눈으로 보는 것보다 잘 나오네. 어? 사고 났나 보다.
어, 무서워. 어떡해. 천천히 가자.
아이고야. 너무 시끄러워. 아이고, 사고 났어, 사고.
어떡해. 저기 사고 났어. 여러분 안전하게 다녀야 돼요. 안전운전 합시다. 카오롱 viewpoint 왔어요. 와, 멋있다. 그 라이딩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오토바이 타면서 와가지고 구경하고 딱 좋겠다. 아, 저희 지금 터널을 하나 지나왔는데 경찰한테 걸렸어. 터널을 지나면 안 된대. 알았나 뭐? 그래서 지금 따라오라 그래가지고 가고 있어요. 그냥 보내주지. 태국 경찰서. 별걸 다 한다 진짜.
벌금 때려가네.
아.
결국은 인당 1,000바트씩 내라고 했던 거를 돈이 없다고 하니까 갑자기 인당 500바트씩 해서 둘이 해서 1,000바트씩 내라고 해서 그렇게 내고 왔어요.
오늘 하루 모든 체력을 다 쓴 결과. 좀 말을 안 마시고 힘들게 생각.